자, 개념원리. 자, 부정적분의 계산인데요. 자, 여기 간단하게 이 내용 잠깐만 보고 갈게요. 자, <clears throat> 부정적분 하라 그랬어요. 자, 우리 요거 앞에서 했죠? 적분법 제가 가르쳐 드렸죠? Xn 플러스, xn제곱. 자, xn제곱. 자, xn제곱 적분해주면은, 차수 하나 올리라고 했잖아. 그러면 x에 n 플러스 1이 되고, 이 지수는 나눠주면 돼요. x의 n 플러스 1분의 1. 그죠? 자, 이거 나눈 거죠. 이거 n 플러스 1로. 적분상 c 붙이시면 되죠. 이거 앞에서 설명드렸죠? 자, 그럼 넘어가면 돼요. 자, 뒤에 거 한번 봅시다. 자, 시그마는요, 만약에 이거 시그마, 이게 integral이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우리가 부정적분을 하는데, 여기가 구간이 안 정해져 있어요. 나중에 숫자 들어갈 거거든. 이런 식으로. 구간이 정해져 있다 그래서 나중에 뒤쪽에서 배우는 정적분이 되고, 지금은 현재 여기가 숫자가 안 들어가 있잖아. 그지? 구간이 안 정해져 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배우는 거는 구간이 없잖아요. 숫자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갖다가 부정, 그러니까 정해지지 않은 적분이라 그래서 부정적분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시그마 배울 때요. 자, 시그마 k equal 1항부터 10항까지 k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1 집어넣으니까 1, 시그마는 합의 기호죠. 2 집어넣으면 2죠. 3 집어넣어서 이렇게 해서 10까지 더하라는 얘기 아닙니까? 그래서 뭐 다 합해주면 55 이렇게 나온 거 아니었어요. 자, 시그마가 이산적인 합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런 합들을. 그러니까 뚝뚝뚝뚝 끊어져 있는 합이죠. 자, 이런 이산적인 합을 구할 때 시그마를 쓰고요. integral도 뒤쪽에서 우리가 합 구할 때 쓸 거거든. 지금 현재는 이제 부정적분을 하고 있지만 지금은 뭐 합의 의미라고는 그렇게 연관성은 없어요, 사실은요. 네, 없지만 얘도 integral이라는 것도 합을 의미합니다, 사실은. integral 만약에 1에서 2까지 뭐 여기는 함수식이 들어가거든요. 뭐 x, dx 이렇게 돼 있다 해봅시다. <clears throat> 그러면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1에서 2까지의 모든 숫자들을 다 더하라는 얘기예요. 말도 안 되죠. 1에서 2까지 숫자가 무한대의 숫자가 있을 거 아닙니까? 예, 근데 뒤에 가능해요. 그렇게 구할 때 이제 쓸 거거든. 그러니까 얘는 연속적인 합을 의미해요. integral 하는 거는. 그러니까 시그마가 이산적인 뚝뚝뚝뚝 끊어진 합을 의미한다면은 integral은 연속적인 합을 의미한다고. 1에서 2까지 들어가는 모든 숫자들 다 합한 거야. 이거 뭐 계산도 돼요. 예, 뒤쪽에서 배우실 거고요. 자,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갑자기 생뚱맞게 이런 얘기를 왜 하십니까? 왜 하냐면요. 여러분 시그마 성질 중에서요. 이런 거 있었죠. 그러니까 시그마 k equal 1항부터 10항까지 2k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니까 지금 k가 변수잖아. K가 변수면은 이 상수는 앞으로 튀어나갈 수 있다고 배워줬죠. 2 시그마 k equal 1항부터 10항까지 k 이렇게 됐던 거 아니에요. 시그마의 성질 중에서 변수가 아닌 상수는 k가 지금 변하는 수기 때문에 변수는 못 나가. 변수가 아닌 상수는 시그마 앞으로.
그게 시그마의 성질이었죠? 변수가 아닌 상수는, 예, 변수가 아닌 상수는, 예, 시그마 앞으로 나갈 수 있어요. 자, 여기도 한번 보세요. 여기 성질 중에서. 자, 여기 적분 변수가 x입니다. 적분 변수 x, x가 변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k는 상수거든. 그러니까 시그마도 합을 의미하고 integral도 합을 의미하기 때문에 integral도 시그마의 성질을 그대로 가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얘가 적분 변수가 x니까 k는 상수이기 때문에 앞으로 튀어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k integral fx dx와 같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시그마의 성질 중에서 시그마 k equal 1항부터 뭐 10항까지 예를 들었을 때요. 자, fx 더하기 gx 이렇게 돼 있잖아요. 보통 an 많이 씁니까? 수열할 때 쓰니까요. ak 플러스 bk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다항식의 시그마는 각항의 시그마는 분리해서 쓸 수 있다고요. 그럼 시그마 k equal 1항부터 10항까지 ak 플러스 여기다 또 시그마 k equal 1항부터 10항까지 bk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시그마는 다항식 시그마는 각항 시그마 분리할 수 있었어요. integral도 이 성질, 이것도 합을 의미하고 이건 뭐 이산적인 합이 연속적인 합이지만요. 같은 합입니다. 자, 이 integral도 다항의 integral은 각항의 integral로 분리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물론 차도 가능합니다. 자, 요거 세 개 여러분들 정리 한번 해보세요. 자, 변수가 아닌 상수는 시그마 앞으로, 변수가 아닌 상수는 시그마 앞으로, 다항 시그마는 각항의 시그마로 분리할 수 있다. 여기까지. 참고적으로 얘기할게요. 자, 시그마는 자, 곱 나누기 대해서 분리 가능해요? 안 돼요? 안 되죠. 시그마는 곱하기 대해서 이렇게 곱하기로 분리 가능하지 않습니다. 나누기도 안 돼요. limit는 돼? Limit는 돼. 자, 뒤에 거 넘어갑시다. 요 정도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게 여러분들, 자, 문과를 선택하셨다면은 얘를 자, 배울 일은 거진 없습니다. 중요한 건 아니고요. 자, 문과를 선택하고 이과를 선택하셨다면요. 우리가 이과에서는 자, 뭘 배워야 돼요? 미적분이라는 책을 한 권 더 배우셔야 돼요. 미적분. 자, 이과에서는 미적분이라는 책을 애들은 한 권을 더 배우잖아요. 친구들 보니까 이과 선택한 친구들 미적분이라는 책 한 권 더 배우죠. 자, 거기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치환적분법이라 그래요. 치환적분법인데, 자, 이거 뭐 내신엔 그지는 안 나올 겁니다. 내신에는 뭐 나오지는 않을 거예요. 이게 미적분에 나오는 내용인데, 그래서 보충학습이라 적어놓은 거거든요. 그렇다고 제가 여기서 치환적분법을 설명해 드릴 것도 아니고요. 자, 그냥 간단하게 하나 한번 해보자. 자, 우리가, 자, 적분은요. 적분은, 자, 곱하고 나누기 대해서 적분이 되지 않습니다. 자, 곱이나 나누기 대해서는 적분이 안 돼요. 무조건 다 분리하셔야 돼요. 다 전개를 하시라는 얘기죠. 적분은 곱하고 나누기에 대해서는 적분이 안 돼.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건 수투 내용이잖아. 수투는 다항식의 미분과 적분만 다뤄요. 그러니까 초월함수, 미적분에서 다루는 초월함수, 삼각함수, 지수함수, 로그함수의 적분은 다루지 않는다는 얘기거든, 지금.
그러면은 지금 물론 가능해. 곱하고 이제 나누기에 대해서도 이제 가능한 게 이제 미적분에서 다뤄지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수투만 한다면은 굳이 이런 내용은 뭐 모르셔도 됩니다. 적분은요. 곱하고 나누기에서 가능은 한데요. 자, 그러면 얘 한번 봐봐. 한 번만 보여줄게. 그냥 이런 거 있잖아. integral x 플러스 10에 2x라고 할게요. 자, 2x 플러스 10에 자, 만약에 10제곱 dx 이거 적분하래. 야, 그러면 2x 플러스 10제 이거 10번 다 곱해하고 딱 전개해야 되거든, 사실은. 왜? 곱에 대해 적분 안 되니까. 이거 곱이거든. 2x 플러스 10을 10번 곱하라는 얘기잖아. 곱에 대해서 적분 안 되거든. 곱에 대해서 적분 안 되기 때문에 얘를 실제적으로 전개를 해서 다 각 항을 다 적분할 수밖에 없어요, 사실은요. 자, 그런데 치환적분법이라는 미적분에서 배우는 그 과정을 쓰시면요, 이게 가능해요. 그러니까 얘가 합성함수의 미분법으로 일단은 여러분들이 합성함수의 적분법도 없어요. 그러니까 얘를 x라고 보고 얘를 일단은 미분을 해. 얘를 x라고 보고, 적분을 해. 얘를 x라고 보고 적분해주면은 x의 11, 자, 얘를 x라고 그냥 보는 거야. 2x 플러스 10을 2x 플러스 10을 그냥 x라고 보면은 얘를 x라고 보고 적분을 해주면은 차수 하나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이 지수로 나눠주면 되죠. 10, 예, 11분의 1로 나눠주시면 되죠. 예. 차수 하나 올리시고 그 지수로 나눠주면 되니까요. 그죠? 자, 그런 다음에 얘를 미분한 것분의 1을 더 곱해주면 돼요. 얘를 미분해주면 얼마 돼요? 2죠. 그거를 한번 미분한 것분의 1을 곱해주면은 바로 얘가 얘를 적분한 결과물이 된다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자, 이런 것도 실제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방법 보세요. 실제로 전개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수밖에 없거든요, 사실은. 근데 이제 치환 적분법이라는 걸 쓰면은, 자, 얘 차수를 하나 올려주니까 2x-1의 세제곱, 그 미분한 것분에, 예, 그 지수로 나눠주면 되죠. 그 다음에 얘 미분해주면 2죠. 그 미분한 것분의 1을 곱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적분한 C 붙이시고, 그럼 얘 전개해주면 얘와 같아진다는 얘기예요. 그냥 참고적으로 알아두세요. 예, 목숨 걸지 마시고요. 예, 내신에는 그지 안 나올 거예요. 자, 개념 익히기. 자, 바로 여기 갈게요. 개념 익히기. 자, 155번인데, 자, 부정적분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부정적분을 구하시오. 적분하시오. 예, 적분하시오. 부정적분을 구하시오. 동일어라고 얘기 드렸고요. 자, 얘 적분해주면요, 차수 하나 올리시면 되죠. 3으로 나눠주면은 약분해서 1 되죠. 이거 3으로 나눠주면 약분해서 1 되잖아요. 1이니까 안 써도 되죠. 예, 됐고. 상수는 적분변수와 곱하라 그래서 7x죠. 적분상수 c 붙여주시면 되죠.
괜찮죠? 예. 자, 얘 적분해 주니까요. 자, x의 4제곱 차수 하나 올리니까 4로 나눠주니까 마이너스 붙이시고, 자, 얘는 차수 하나 올리시고요. 그 지수로 나누시고요. 상수는 적분 변수와 곱하시고요. 적분상수 c 붙이시고요. 자, 여러분들 자꾸 하다 보면은 숙달되면은 빨라져요. 그러니까 뭐 처음부터 막 빨리 하려고 그러지 말고 안 틀리기만 하세요. 속도는 저절로 빨라지게 돼 있어요. 이 문제 다, 적분 문제 다 풀고 나면은 여러분도 속도 빨라집니다. 예. 자, 요거 할게요. 적분. X의 6제곱 차수 하나 올리시고 6으로 나눠주니까 약분해서 3분의 1 되겠죠. 아니, 뭔 말인지 알지? 차수 하나 올리니까 6이고 그 지수 나눠야 되니까 약분해서 3분의 1 된다는 얘기잖아요. 자, 얘 적분해 주니까요. 마이너스 부호는 마이너스 x의 5제곱 차수 하나 올리시고 5로 나눠주니까 1이죠. 적분상수 c만 하나 붙여주시면 되겠네요. 어렵지 않죠? 자, 얘 적분할게요. 자, 마이너스 그대로 가져오시고 차수 하나 올리시고요. 8로 나눠주니까 1이죠. 됐고요. 자, 얘도 차수 하나 올리시면 x의 세제곱 3으로 나눠주니까 3분의 4가 됩니다. 3분의 4. 3분의 4. 그 다음에 상수는 적분변수와 곱하시고요. 자, 적분상수 c 붙여주시고요. 예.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부정적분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자, 곱에 대해서 적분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전개를 해라. 자, 이래 전개할게요. 자, 마이너스 x. 아, 또. 이과 애들은 또 보고, 어? 임마 거짓말 안 해도 되는데? 아이, 뭘 돼요. 제가 미적분에 돼요. 근데 지금 현재는 수투 과정만 봤을 때는 일단 안 된다는 얘기예요. 제 얘기는. 자, 요렇게 하면요. 자, 마이너스 x제곱이고, 요래 가면은요, 2x죠? 요래 가면은요, 마이너스 2x죠? 안녕이죠? 이래 가면요. 이래 가면은 플러스 4입니까? 네, 요렇게 되겠네요. 자, 이 상태에서 적분을 하라는 얘기예요. 곱에 대해서는 적분이 안 되긴다 그랬잖아. 곱에 대해서 적분이 안 되니까. 그지? 자, 그럼 얘 적분해 주니까 차수 하나 올리시고 그 지수로 나누시고 상수는 적분 변수 곱하시고 적분상수 c 붙이시고. 괜찮죠? 곱에 대해서 적분이 안 되는구나. 전개하자. 이래 전개해 주니까 2x의 제곱. 자, 이래 전개해 주니까 마이너스 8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9x. 자, 상수 전개해 주니까 플러스 5 dx. 그죠? 자, 얘를 적분하라는 얘기죠. 곱에 대해서 적분 안 되니까 전개한 다음에 적분하는 거예요. 자, 차수 하나 올리자. 그 지수로 나누자. 차수 하나 올리자. 그 지수로 나누자. 상수는 적분 변수와 곱하자. 적분상수 c 붙이자. I'm sorry. 자, 자, 얘가 뭡니까? 1에 전개해주니까 플러스 4죠. 자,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여기까지 됐고, 상수는 적분변수하고 곱해주니까 4x 플러스 적분상수 c 하나 붙이시면 되죠. 혼자 신나갖고 다 틀리네. 자, 요것도 갈게요. 자, integral 전개 가주면요. 자, 요거 t에 대해 적분하는 겁니다. t. 자, 적분 변수가 t죠, 지금. 자, 요래 분배 가면요. 자, 6t제곱. 자, 요래 분배 가면은 9t 마이너스 2t 플러스 7t가 되죠. 자, 요래 분배 가면은 마이너스 3입니다. 자, dt입니다. 조심. 자, t에 대해 적분하는 거야. 자, 차수 하나 올리시고 3으로 나눠주니까 2가 되고, 차수 하나 올리시고 2로 나누니까 2분의 7이 되고, 상수는 적분 변수하고 곱해줘야 되니까 적분 변수가 t니까 3t. 적분상수 c. 그죠? 자, 와우. 이 공식 기억나세요? 이 공식 좀 기억나면 좋은데. 자, 밑에서도 이 공식 쓰일 거니까요. 자, 공식 다시 한번 해봅시다. 자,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공식 어떻게 됐어요? 삼승 떼고 그대로 적는 거죠? 그 다음에 얘 보면 뒤에 거 작성하라 그랬어요. 앞에 거 제곱 부호 바꿔요. 얘 부호 플러스면 마이너스 바꾸고요. 2ab 아닙니다. 그냥 ab입니다. 두 개 곱이에요. 앞에 거 뒤에 거 곱하시고요. 뒤에 거 제곱입니다. 공식 1회 기억하세요. 역과정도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앞에 거 보면서 뒤에 거 작성이 됐죠. 그러면 이 공식입니다. 자, 얘 보면서 뒤에 거 작성됐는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앞에 거 제곱했죠? 맞네. 부호 바꿨네. 두 개 곱했네. 뒤에 제곱했네. 아, 그러면은 앞에 거 세제곱 더하기 뒤에 거 세제곱이에요. 다시 a 세제곱 마이너스 b, 제발 공식 좀 외우자. 삼승 떼고 그대로 적어. a 마이너스 b. 그 다음 얘 보면서 뒤에 거 작성. 앞에 거 제곱 부호 바꾸세요. 두 개 곱하세요. 뒤에 거 제곱하세요. 이렇게 해요. 자, 얘에서 1로 올 줄 아셔야 됩니다. 역과정도 할 줄 아셔야 되는데요. 앞에 거 보면서 뒤에 게 작성됐나 확인하는 거예요. 그러면 앞에 거 a 마이너스 b 보면서 뒤에 거 작성됐나 혹시? 이런 느낌이죠. 앞에 거 제곱했죠? 부호 바꿨죠? 두 개 곱했죠? 뒤에 거 제곱했죠? 아하, 앞에 거 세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세제곱이구나. 얘 느낌 오지 않습니까? 4번 지금? 아, 이걸 느껴야 되는데. 자, 앞에 거 보면서 뒤에 거 작성된 거 아니에요? 앞에 거 제곱했죠? 부호 바꿨죠? 두 개 y하고 1을 곱했죠? 앞에 거 뒤에 곱했죠? 뒤에 거 제곱했죠? 아하, 앞에 거 세제곱 플러스 뒤에 거 세제곱이네. 아니, 물론 전개 6번 가도 돼. 하지만은 기억하자. 자, 앞에 거 세제곱이니까 y 세제곱 플러스 뒤에 거 세제곱이었죠? 1 세제곱 1이죠. 어차피 얘가 dy, y에 대해서 적분하는 겁니다. 차수 하나 올리시고요. 그 지수 나누시고요. 상수는 적분 변수 y하고 곱하시고요. 적분상수 c 붙이시고요. 끝입니다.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부정적분을 또 구하래요. 자, 제곱도 봐라. 제곱도 곱이잖아. 밑에 걸 두 번 곱하라는 거기 때문에 전개를 하셔야 된다고요. 자, 전개해보세요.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이죠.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적분해야 된다고요. 왜? 적분은 곱에 대해 적분이 안 되니까. 차수 하나 올리시고요. 그 지수로 나누시고요. 차수 하나 올리시고요. 2로 나눠주니까 1이죠. 상수는 적분 변수와 곱하시고요. 적분상수 C 붙이시고요. 2번. 자, 곱에 대해서 적분이 안 되니까 전개. 자, 이거 전개해주면요. 자, 9x의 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4죠. 이 정도 전개할 수 있죠. 고인데. 자, 그러면은 얘 적분해주니까 차수 하나 올리시고요. 그 지수 3으로 나눠주니까 3이 되겠죠. 자, 얘는 차수 하나 올리시면 x제곱 2로 나눠주니 11을 2로 나누니까 6이 되겠죠. 상수는 적분 변수와 곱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적분상수 c 하나 붙여주시고요. 괜찮죠? 자, 3번. 자, 세제곱. 자, 공식 이거 어떻게 됐던 거예요? A 플러스 B의 세제곱 어떻게 돼? 앞에 거 세제곱 플러스 3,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플러스 3, 앞에 거 뒤에 거 제곱 플러스 뒤에 거 세제곱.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번갈아 간다 그랬어요. 앞에 거의 세제곱 플러스면 마이너스 3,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마이너스 다시 플러스 3, 앞에 거 뒤에 거의 제곱 플러스 다시 마이너스 뒤에 거의 세제곱. 공식 이거였던 겁니다. 갑시다. 자, integral. 자, 앞에 거 세제곱 3세제곱에 27 마이너스 3 곱하기 앞에 거 제곱 9 뒤에 거 2x 다시 마이너스 플러스 3 곱하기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의 제곱 4x의 제곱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뒤에 거의 세제곱 8x의 세제곱 dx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얘를 한 번 더 정리할게. integral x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할게요. 마이너스 8x 세제곱 요 계산해 주니까 이거 4입니다. 9, 4, 36이죠. 36x의 제곱. 자, 마이너스죠. 이제 이거 계산할 거예요. 마이너스. 이게 보자. 3, 3, 2, 6, 6, 9, 54, 54x 플러스 27 dx로 가면 되죠. 자, 이거 적분해 주면 돼요. 자, 차수 하나 올리시고요. 4로 나눠주니까 2죠. 안 틀리게 조심하시자. 자, x 세제곱 3으로 나눠주니까 12죠. 마이너스 차수 하나 올리시고요. 2로 나눠주니까 27이죠. 상수는 적분 변수와 곱하시고요. 27x. 자, 저 실수 조심. 적분상수 c 하나 붙이시고요. 예, 끝났습니다. 마이너스 2x의 4제곱 플러스 자 12x의 세제곱 마이너스 27x의 제곱 플러스 27. 예, 맞네요.
자, 마지막이네요. 4번 문제. 자, 4번 문제 한번 해볼게요. 자, integral. 자, 요거 전개할게요. 자, 앞에 거 세제곱 27y 세제곱 플러스면 마이너스 3 곱하기 앞에 거 제곱. 야, 이거 암산되나? 암산되면은 좀 좋은데. 암산 안 되는 사람들은 아까처럼 이렇게 하세요. 저 암산할 거예요. 자, 앞에 그 세제곱 하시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3 곱하기 이거 제곱이니까 9죠? 27y 제곱 다시 플러스 3 곱하기 얘 곱하기 얘 제곱이니까 9y 다시 마이너스 얘 세제곱이니까 1이죠? Dy. 자, 얘를 y에 대해서 적분하는 겁니다. 자, 차수 하나 올리시고요. 4로 나눠주면요, 4분의 27이 되겠죠? 그 다음에 얘는요, 차수 하나 올리시고요. 3으로 나눠주면요, 9, 3, 27이죠? 9 적으면 되겠네요. 자, 플러스 차수 하나 올리시고요. 그 지수 2로 나눠주니까 2분의 9가 되겠죠? 예, 이거 제곱입니다. 상수는 적분변수와 곱하시고요. 적분상수 C 붙이시고요. 끝. 여기까지입니다.